안녕하세요, 멸치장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만든 종이인형 이 탄입니다. 일 탄을 못 보신 분들은 영상을 보시기 부탁해요. 그럼 어떤 것들이 추가됐는지 보러 가실까요? 우선 일 탄에 소개되었던 타입의 옷들입니다. 물타입, 불타입, 빛타입, 어둠타입, 얼음타입, 풀타입, 전기타입, 무지개타입, 우주타입인데요. 그 다음엔 그리고 제가 이 사람, 이 사람을 제가 더 멋지게 만들었습니다. 우선요, 뭐가 바뀌었냐면요, 가장 눈에 띄는 색깔이 바뀌었고요. 이렇게 균형, 팔의 균형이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바꾼 것이 있는데요. 바로 얼음 타입의 옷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얼음 타입의 옷들이 나왔는데요. 이게 이렇게 보시면 얼음이 생겼고요. 그 얼음에도 광이 납니다. 그리고 색깔이 좀 더 연해졌고요. 그리고 제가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음 타입을. 얼음 타입입니다. 그리고 제가 드디어 제가 만들었던 대망의 이 탄 옷들입니다. 먼저 광석 타입을 소개하도록 할게요. 광석 타입의 옷입니다. 그 다음에는 기계 타입의 옷들인데요. 기계 타입의 옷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광석 타입의 옷을 좀 정리 좀 할게요. 이렇게 기계 타입의 옷입니다. 그 다음에 옆에, 옆에 보이시는 아침에, 아침 옷입니다. 아침 타입이죠. 이렇게 아침 타입 옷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아침 타입 옷과 정반대되는 저녁 타입 옷인데요. 저녁 타입 옷은 잠시만요. 저녁 타입 옷도 이렇게 있는데요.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 아침 타입 옷과 저녁 타입 옷이 똑같은 점이 있는데요. 해와 달의 자리가 똑같습니다. 이렇게 제가 만든 이 탄의 옷들입니다. 그럼 안녕, 안녕.